이번에는 소매에 비조 장식이 있는 소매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몸통까지는 우리 볼륨 소매하고 똑같고요. 소매만 조금 다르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매 언더암에 남겨놨던 코수 다섯 코인데요. 자, 이렇게 사슬을 보시면 여기가 사슬의 아래쪽, 여기가 사슬의 위쪽이죠. 그럼 사슬의 위쪽부터 풀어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바늘에 걸려있는 코들, 자, 요거부터 이렇게 걸어야 되겠네요. 요거부터 또 자, 여기가 이렇게 사슬코 걸어서 끼워주고, 우리가 사슬코를 다섯 코 만들었는데요. 얘가 몸판을 떴던 코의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양쪽 끝에 반코가 걸려서 실제 바늘에 걸리는 코는 여섯 코처럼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둘, 넷, 여섯 코가 걸렸고요. 그 다음에 쉼코로 놔두었던 서른다섯 코, 이것들도 바늘에 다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바늘로 보내서, 자, 바늘에 걸려있는 코들 모두, 실에 걸려있는 코들 모두 바늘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림실에 옮겨두었던 쉼코를 다 바늘에 옮겨 주었고요. 자, 처음에 언더암 옮겨 주었던 여섯 코 중에 이 언더암 여섯 코 중에 세 코를 오른쪽 바늘로 옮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암 가운데서 시작하려고 세 코를 오른쪽으로 옮겨주는 거고요. 자, 세 코 옮겨주고 세 실 연결해서 겉뜨기로 두 코만 먼저 뜨겠습니다. 언더암의 세 코 중에 마지막 한 코 남는 자리, 마지막 반코 남는 자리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쉼코로 놔두었던 소매의 첫 번째 코와 언더암 반코를 같이 겉뜨기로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소매 기존에 뜨던 대로 쭉 떠주고 무늬뜨기 자리는 무늬뜨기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뜨던 대로 떠서 반대편, 반대편 소매의 끝코 있는 자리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소매의 무늬 떠오면서 반대편 버림실에 옮겨두었던 소매 마지막 코 여기 요 위치까지 왔고요. 자, 요거하고 언더암의 반코하고 같이 뜨는데 얘는 요 코가, 요 코가 반코니까 요 코를 살리기 위해서 오른코 겹치기로 줄여주도록 할게요. 빼고 뜨고 덮어 씌워주고, 자, 그리고 두 코를 더 뜨면 이제 처음 시작했던 자리까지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자, 얘는 우리 이제 그 평면뜨기가 아니라 환편뜨기이기 때문에 한 단을 겉뜨기로 떴으면 그 다음 단에는 안뜨기로 떠주어야 되겠죠. 그래서 무늬대로 뜨는데 우리 그 소매 베레를 표시하기 위해서 시작 위치에다가 이렇게 실을 좀 하나 걸어 주도록 할게요. 실을 걸어주고, 자, 요번에는 이제 안뜨기로 돌아와야 돼요. 첫 단을 겉뜨기로 떴으니까 그 다음 단에는 안뜨기로, 안뜨기로 뜨고, 우리 무늬뜨기가 나오는 자리에서는 자, 무늬뜨기가 여기 있네요. 두 코, 세 코 더 뜨고 무늬뜨기가 있는 자리도 마찬가지로 전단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원래 여기다 넣는 건데 전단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안뜨기로 떠줘야지 똑같은 무늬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소매에 어, 한 단은 겉뜨기로 한 단은 안뜨기로 무늬뜨기를 뜨면서 뜨고, 음, 코를 잡은 단으로부터, 그러니까 소매를 그 분리해서 소매 첫 코를 잡은 그 단부터 해가지고 여덟 단까지 뜨고 아홉 번째 단에서 우리 소매 베레 코줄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덟 단까지 지금 뜨던 방식으로 쭉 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단까지 다 떠줬고요. 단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여기 처음에 소매를 뜨기 위해서 실을 연결했던 요 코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당겨보면 쏙 들어가는 요게 이제 첫 번째 단이니까 여기부터 가로줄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면 여덟 단이 떠진 게 되겠죠? 가터로 뜬 거니까. 자, 이제 소매 베레코를 좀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코 겉뜨기 뜨고요. 그 다음에 소매 베레는 오른코 겹치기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빼고 하나 뜨고 덮어 씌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코 줄인 자리에는 마커를 걸어서, 가터뜨기는 코 줄인 자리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마커를 걸어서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생긴 대로 뜨도록 할게요. 무늬 뜨던 대로 쭉 떠서 반대편 우리 베레에서 세 코 남는 자리까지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자, 세 코 남는 자리까지 다 왔고요. 세 코 남는 자리에서는 왼코 겹치기로 줄여주도록 할게요. 왼코 겹치기로 같이 떠주고 다음 한 코는 겉뜨기로 떠주고, 자, 이렇게 하면 아홉 번째 단에서 한 코 줄임이 됐고요. 앞으로 우리가 이제 다시 일곱 단을 더 뜨고 여덟 번째 단에서 다시 코줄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그 코줄임 한 단 말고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단 뜨고 여덟 번째 단에서 다시 코줄임 해주는 거를 총 두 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번 진행을 해주면 소매 베레코는 총 세 번 줄여지는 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사십칠 단평을 뜨도록 할게요. 그러면 전체 소매 단수는 칠십이 단이 되는데 사십칠 단평 되는 자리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이 단까지 다 떠줬고요. 자, 처음 코를 줄이고 그 다음에 여덟 단에 한 번씩 두 번 줄이고 그 다음에 전체 소매 코 잡은 데서부터 칠십이 단까지 다 떠줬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겉뜨기로 뜨면서 코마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한 바퀴 코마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한 바퀴 코막음 다 해주었고요. 자, 실은 십오 센티미터만 남기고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늘에 걸려있던 거 그대로 쭉 잡아 빼주고요. 자, 자른 실에다가 자른 실 돗바늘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잡아당겨서 살짝 늘어났네요. 자, 그리고 시작했던 첫 코하고 돗바늘로 이렇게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실자락 뒷면에다 보내서 마무리해 주고요. 자, 이제 소매 쪽 비조를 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조는 소매 배례에서 잡아서 앞소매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반대편 비조를 떠놨는데 완성되면 이제 요런 모양이, 요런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 비조코를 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단에서부터 열 단이니까 가터줄로 치면 이렇게 가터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그 위에서부터 코를 줍도록 할게요. 자, 뒤쪽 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여기부터 바늘은 두 호수 작은 육 밀리미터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코를 하나 잡고 둘 잡고, 가터는 두 단에 한 번씩 코를 줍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올라와 있는 자리마다 하나씩 주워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두 개 잡고 바늘 비우기로 실 앞으로 하나 보내고 세 개, 네 개 잡고 다시 바늘 비우기로 실 앞으로 보내주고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여섯 코 주워줬고요. 자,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안뜨기로 두 코 빼주고요. 그 다음에 가터뜨기로 뜰 거니까 겉뜨기 떠주는데 전단에서 바늘 비우기 했던 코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꼬아서 겉뜨기, 겉뜨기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여기 바늘 비우기 했던 자리 꼬아서 넷, 그리고 끝에 두 코는 안뜨기로 떠줍니다.
자, 코를 줍고 두 단 떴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두 코씩 걸러뜨기를 할 건데, 자, 이쪽은 앞에서 봤을 때 처음 두 코가 겉뜨기 두 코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코는 어, 바늘에 걸려 있는 모양대로 빼줄 거니까 겉뜨기니까 겉뜨기 방향으로, 두 번째 코는 무조건 안뜨기 방향으로, 그 다음에 나머지 코 모두 겉뜨기로 떠주면 되고요. 겉면에서는 겉뜨기 방향으로 빼고 안뜨기 방향으로 빼고 나머지 코 모두 겉뜨기. 자, 그 다음에 안쪽 면에서는 안뜨기 방향으로 두 코 빼주고요. 안뜨기 방향으로 하나, 둘 빼주고, 그 다음에 겉뜨기를 네 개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나머지 두 코는 안뜨기로. 자, 이렇게 반복해서 전체 서른여섯 단이 될 때까지 떠보도록 할게요. 같으니까 한 두 단 갔다 오면 요 가로줄이 하나씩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서른여섯 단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른여섯 단까지 다 떠졌고요. 자, 이제 끝부분 뾰족하게 만, 만들기 위해서 코를 좀 줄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뜨던 대로 겉뜨기로 안뜨기로 걸르고, 그 다음 코 오른코 겹치게 해주도록 할게요. 빼고 뜨고 덮어주고, 자, 그리고 남은 코는 모두 겉뜨기로 떠줍니다. 자, 그리고 뒷부분 다시 안뜨기로 두 코 걸러주고 실은 뒤로 보내고 다시 오른코 겹치기로 한 코 줄여줍니다. 빼고 뜨고 덮어주고 한 코, 아이고, 한 코 겉뜨기 마저 떠주고 두 코는 안뜨기로 떠주고, 자, 이렇게 되면 코수가 이제 둘, 넷, 여섯 코만 남았네요. 자, 한 번 더 줄여주도록 할게요. 겉뜨기 방향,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주고 오른코 겹치기로 줄여주고 남은 코 모두 겉뜨기. 자, 뒷면에서는 자, 이제 줄여줄 수 있는 코가 가운데 중심 코 하나밖에 없네요. 자, 그럼 요번에는 두 코를 걸르지 말고 한 코만 걸르고요. 남은 두 코는 같이 안뜨기로 이렇게 뜨도록 하겠습니다. 안뜨기로 뜨고 코막음, 그 다음에 남은 두 코도 안뜨기로 뜨고 한 코씩 뜨고 코막음, 코막음, 다시 안뜨기로 뜨고 코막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실은 십오 센티미터 남기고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이렇게 해주고요. 끝에가 이렇게 살짝 튀어나왔으니까 돗바늘로 마무리 하실 때 살짝 이렇게 뒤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단추를 이렇게 요 실로 그냥 단추 달아줘도 될 것 같아요. 장식 단추니까 단추를 이렇게 달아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반대편에 단추 이렇게 달아서 마무리된 거 보이고요. 자, 우리 입어서 지금 뜬 게 왼쪽 소매인데 왼쪽 소매는 우리가 코를 주술 때 겉을 보면서 줍기 때문에 밑에서 열 단 떨어진 자리에서 코를 줍기 시작을 했고요. 입어서 오른쪽 소매는 코를 어디부터 주셔야 되냐면 이제 여기부터 주셔야 되겠죠. 우리가 겉면을 보고 코를 주술려면. 그래서 얘는 열 단에다가 열두 단 올라가서 이쪽에서 코를 아래쪽 방향으로 이렇게 줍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 방향만 좀 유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마무리 실밥 정리하고 단추까지 달아서 네, 비조 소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